그냥 부러지게 하시네.
안 갖고 왔어. 안 갖고 왔어.
식당 망했냐?
그런 막 이렇게 당황하잖아요.
여기 웃길 것 같은데 근데 약간 먼 게.
처음에는 그렇지. 괜찮아. 어떻게 뭐 이거라도 근데 조금 와야 될 것 같아.
무늬, 예, 무늬만.
뭐 어떻게 뭐 이거라도.
아니, 진화사업부 연구원들은 술 마시면서 일하셨나봐요?
아, 아니요, 저 이거 예, 체육대회 하다가 예, 남은 건데요. 짐 정리하다 있길래. 아, 무알콜이에요. 여기 써 있잖아요, 무알콜이라고.
아무리 진화사업부 망한 집구석이고 뭐 희망퇴직이다 뭐다 뒤숭숭하고 기분 안 좋은 거 아는데요.
아, 그냥 가지 뭐 또 한 10초 남았는데 끌어서.
네? 레디.
원칙은 좀 지키고 삽시다. 네?
아니, 내가 무슨 최소한의 원칙을 안 지켰다는 거야 지금? 응?
무슨 영감이야. 구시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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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시렁. 회사를 살리면 그냥 똑 부러지게 하시는 거야.
아니 저 어떻게 나 무슨 리아카 끄는 할아버지 같지 않아?
발견.
부악 그래 뜯어서 먹고 딱 놔두고 다시 두 개 넣고.
먹고. 어. 어.
중간에 있어.
그래요? 어. 그렇게?
네.
바꿨어? 확실히? 오케이. 네. 두 개? 두 개? 두 개?
두 개 넣을 거예요.
두 개. 오케이. 그렇게 할게요.
아유, 많아.
네. 그러면 풀샷부터.
공간이. <laughs> 그래서
카메라 들어올게요.
샷 괜찮아요, 샷?
목표는 원샷이에요.
네.
그래서 버리고 두 개를 넣는다. 간다.
네, 좋습니다.
아, 옛날에는 500도 원샷하고 그랬잖아요. <laughs> 옛날 어린 시절에. 오!
목소리 엄청 크네.
<laughs> 부러진 소리.